훌라후프 기본 동작. 훌라후프를 돌리는 기본 동작을 배워 훌라후프를 돌려봅시다. 훌라후프를 양손에 잡고 허리 높이로 올립니다. 다리는 10cm 정도 벌리고 서고 한쪽 발을 앞으로 내밀어 균형을 잡습니다. 훌라후프를 몸통의 한쪽에 걸친 후 손에 힘을 주어 돌립니다. 동시에 허리와 엉덩이도 원을 그리며 함께 돌려요. 상체는 움직이지 않도록 해요. 손은 훌라후프를 치지 않도록 위쪽에 두어요. 훌라후프가 떨어지지 않게 계속 돌려요. 훌라후프가 허리 아래로 내려가거나 바닥으로 떨어지면 집어 올려 다시 시작해요. 훌라후프를 오른쪽으로 돌릴 때는 오른발이 앞에 오게, 왼쪽으로 돌릴 때는 왼발이 앞에 있도록 해요. 오른쪽, 왼쪽 양방향으로 번갈아 돌리거나 자신이 하기 편한 방향으로 돌리면서 즐겁게 훌라후프를 돌려보세요.